갑니다. 211번입니다. 자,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A, B, C에 대해서 A 세제곱 더하기 A제곱 B 더하기 A 괄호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마이너스 BC 제곱은 0이 성립할 때 어떤 삼각형이냐. 자, 얘를 봤을 때 얘가 항이 몇 개야? 아주 많지. 그치? A도 B도 있고 C도 있고 차수도 다르고 이런 거 풀 때, 자, 인수분해를 먼저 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니까 인수분해 할 때는 어떻게 한다? 뭘 기준으로? 항이 제일 낮은 차수 기준이지. 그래서 항이 제일 낮은 거. 자, A 입장에서 보면 몇 차입니까? 당연히 3차죠. A 세제곱 있으니까 B는 3차지. B도 3차. 그 다음에 C는? C가 2차지. C가 2차. 그럼 누구에 대해서? 이 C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를 하셔야 된다. 그럼 쟤를 일단 전개를 다 하면 얘가 A 세제곱 더하기 A제곱 B 더하기 A B제곱 마이너스 A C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 마이너스 BC의 제곱은 0이다. 그쵸? 이렇게 되면 얘가 C잖아, 현재. 얘도 C고. 그럼 얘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를 해야겠죠. 자, C제곱으로 묶어주면 두 개 빠지고 나머지 써줍니다. 자, 이렇게 쓰다 보니까 뭔가 보이지? 뭔가 이렇게 정리가 됐을 때 이 부분 얘가 A제곱으로 묶이면 A 플러스 B가 되고 이 부분은 B제곱으로 묶으면 얘도 A 플러스 B가 되지. 그럼 뭐가 보여? 여기에 있는 A 플러스 B, A 플러스 B, A 플러스 B. 그럼 얘가 바로 뭘로 묶여? A 플러스 B로 묶이겠지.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C제곱 더하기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0이다. 그때 자, 얘 가운데 곱하기잖아. 그럼 얘가 는 0이 되는 방법은 여기가 0이 되거나 또는 여기가 0이 되면 되는데, 이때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란 말이야. 이 세 변의 길이를 더했는데 얘가 0이 된다? 그럼 얘는 0이 될 수가 없어. 절대.
절대로 0이 될 수가 없어. 왜? 길이니까. 길이 더해서 0이 됐어. 얘는 없다 이거지. 그럼 얘가 0이 된다. 어? 가만히 보니까 뭐야? A제곱, B제곱은 뭐다? 넘기면 C제곱. 여기서 많이 봤죠? 중학교 3학년 때 뭐야? 피타고라스 정리지. 그러면 뭐가? 요 C가 얘가 빗변인 직각 삼각형이 된다. 답은 그래서 5번이 되겠죠.